Channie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 엔비에이 농구팀 중 하나인 클리퍼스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요즘 들어 클리퍼스 팬들이 존나게 많아졌어요. 예. 이유는 이제 최근에 제임스 하든이 합류하고 계속 연승을 달리고 있으니까 어, 승리를 존나게 많이 하니까 이 새끼들이 이제 갑자기 클리퍼스 팬들이 존나 많아졌죠. 근데 이제 오늘은 이 클리퍼스 팬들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저는, 저도 클리퍼스 팬이에요. 저는 작년, 저번 시즌부터 쭉 클리퍼스 팬이었습니다. 클퍼, 당신이 진짜 클퍼 팬이라면 이 씨발 작년에 뭔 일이 있었는지 알 거예요. 난 아직도 기억합니다. 예, 폴 조지 무릎 병신되고 레너드 이 새끼, 이 새끼도 무릎 병신돼서 결장했는데 제가 볼 땐 이 새끼 그냥 내뺀 거예요. 예, 씨발 폴 조지 병신된 거 보고 아, 야, 이분, 아, 씨발 좆됐다 이러면서 이 새끼도 그냥 빠진 거죠. 다음을 기약하면서. 예, 그리고 이제 웨스트브룩은 어떻게 됐죠? 예, 이 새끼 행복농구하러 왔다가 레이커스에서 버려지고 행복농구하러 왔다가 이 두 새끼가 갑자기 병신되니까 뭐 어떡해요. 좆됐죠. 예, 그렇게 클리퍼스는 개같이 멸망했었죠. 작년 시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럭씨만 남았을 때도 저는 클리퍼스를 응원했었습니다. 네, 물 진짜로 물 떠놓고 버럭씨한테 기도했어요. 제발, 어, 제발 좀만 버텨달라고. 이게 또 버럭신한테도 족같은 게 씨발 기껏 버려지고 클리퍼스 와서 어? 이제 공수겸장 듀오랑 신나게 행복농구 하려 했는데 아니 갑자기 둘 다 무릎이 병신돼 버리니까. 게다가 또 존나 웃긴 게 듀란트의 피닉스한테 그 진 거죠. 예. 아무리 져도 씨발 듀란트한테 그렇게 듀란트를 순순히 보낼 수밖에 없으니까 예. 이제 굉장히 열불이 나는 시즌이었고 그때 또 존나 까였어요 클리퍼스가. 뭐 씨발 이 새끼들 뭐만 하면 드러눕고 뭐 레너드 이 새끼는 이미 우승 두 번에 파엠 두 번이나 족같이 뛰고 어? 버럭씨는 뭐 그냥 원래 웃음벨이었고. 그래서 이번에 새 시즌이 시작됐는데 저는 이제 이제 제임스 하든이 처음에 들어오고 존나 연패를 했을 때도 클리퍼스를 응원했습니다. 왜냐면 그게 팬이니까. 그리고 이제 솔직히 제 최애 탑쓰리를 뽑으라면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폴 조지, 제임스 하든 그리고 웨스트브룩 이 셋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셋이 다 모였으니까 나는 진짜 오히려 그렇게 연패를 쳐박아도 얘네를 위해서 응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요새 어떻게 됐어요? 연승 뭐 이제 제임스 하든 감 좀 잡고 하니까 손발 맞으면서 존나 연승을 세렸죠. 물론 레너드 결장하는 판은 막 또 쳐발리고 그래서 되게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많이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개나 소나 씨발 갑자기 클퍼 팬이 많아졌죠. 커뮤니티나 이런 영상 유튜브 댓글들 보면 클퍼 팬이 갑자기 존나 많아졌어요. 어. 아니 씨발놈들이 처음에 제임스 하든 오고 연패할 때 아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존나 지랄을 했거든요. 왜냐면 처음에 제임스 하든이 왔을 때는 난리가 났었어요. 와 클리퍼스 뭐 빅포다, 어? 우승각 떴다 이 지랄하면서 갑자기 존나 빨, 빠는 그것도 나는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연패를 존나 하는 거야. 그러더니 막 아 제임스 하든 폼 다 죽었다. 서른 대 중반 아재들끼리 뭔 꿈을 꾸냐고 씨발 어? 은퇴각이나 잡으라고 그렇게 깔 때도 나는 응원을 했단 말이야. 씨발놈들이 그렇게 신나게 까더니 갑자기 이제 좀 이기니까 갑자기 클퍼 팬들이 이렇게 많아진 거야. 개나 소나 아 한국인이면 클퍼 응원합시다. 뭐 Korean Heritage Day 뭐 클리퍼스가 그거 좀 했다고 뭐 그거랑 이제 슈퍼스타 네 명이 있으니까 또 그 얹어가지고 아 갈 땐 가더라도 반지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지랄 하면서 너네들 이 씨발 김치 새끼들 팔십 퍼센트가 어? 릅키 커키 새끼들인 거 내가 다 아는데 갑자기 개나 소나 댓글의 반 이상이 클퍼 팬이야. 보면 클퍼 팬으로서 정말 마음에 드는 영상입니다. 이 지랄하고 있는데 예, 지랄하지 마세요. 씹새끼들아. 예. 나는 시즌 저번 시즌 씨발 그 플옵에서 좆된 거랑 이번 시즌 시작하고 나서 진짜 개씹 날아갈 뻔한 거, 골스도 겨우 이긴 거, 그때부터도 존나 응원하고 있었다고. 너네가 무슨 자격으로 어디서 숟가락을 얹으려 하는 거야. 팀을 정했으면 그 팀을 끝까지 응원을 하세요. 예? 이 씨발 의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존나 어이가 없다니까? 예. 아무튼 이제 양심이 있으신 새끼라면 예, 그 이, 이 클퍼 팬분들 양심 있으면 다시 돌아가서 커키짓 하세요. 예, 디그린이 씨발놈도 들어왔으니까 요새 좀 잘하더만. 예, 골스 <laughs> 골스 뭐 씨발 어? 라리던 골스던 가서 골키 씨발 어? 골건적질 어? 릅키짓 하란 말이야. 예, 아무튼 제 클리퍼스에서 손 떼, 떼주시길 바라고 이제 클리퍼스는 이번 시즌 예, 폴 조지가 많이 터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 최애 선수기도 하고, 예. 이제 하든이랑 조지랑 이제 웨스트브룩 반지 하나는 있었으면 좋으니까. 예. 아무튼 이제 클리퍼스는 힘내시고 많이 힘들겠지만 뭐, 예. 하, 클리퍼 팬들은 꺼지시고 아무튼 영상 마치겠습니다.